금정산 합쳐라. 그럼 뒤에만 tubeless야? 아. 아. 오, 안 나, 안 나온다. 어. 오! 뭐시야, 바뀌었네.
시승하러 왔죠.
아.
뭐 시승 안 합니까?
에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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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픽.
편집 잘해야 돼.
샤를 완전 풀어야 돼.
자, 신수박으로 갑니다. 나도 모르지. <laughs> 그냥 다 그래. 뭐 불이 불이도 왜 불인지 모르는데 뭐. <laughs> 부채 싱글이라고도 하고 뭐 불이라고도 하고 뭐 뭐가 맞는지도 모르겠고.
여기가 왜 수박이에요? 왜 수박이에요?
수박샘이 있어 그런가?
아, 네. 여기는 왜 신수박인데, 근데? 수박도 없는데.
저건 왜 불인데, 근데?
부리는 옛날에 우리 같이 타는 형이 그, 그 코스를 원래 길이 있는데 mtb 코스를 소개를 했거든.
예. 예. 예.
자기가 약간 손보고.
예.
우와, 스탠딩. 야, 휠 나갈 뻔했다. <laughs>
그 형이 불이었어요?
그 검색하면 불이 그 영상도 있던데. 그 아예 유튜브도 부, 채널 이름이 불이던데.
우리 정경 왜 점프를 못해?
우리, 우리 성장할 때까지 아껴둔다, 이거. <laughs> 우와, 씨. 나무까지. 우와. 우와.
왜 말살인데?
우. 뭐야, 씨. 우와.
오, 이거 미끄러워라. 아,
아유,
아, 저, 아, 반갑습니다.
아, 유튜버 우리.
오호.
생각합니까?
아니, 우리는 시승 안 한다. 어, 아씨, 내 변속기. 이거 문제네, 문제야. 오씨. 클리스. 오! 와. 체인 빠졌네요. 오!
야, 이게 안, 안 오므리지노?
그 텐션이 없어요. 스프링.
날 가뿐나. 오늘 괜히 그 자전거를 봐가지고, 야.
고정하는 거 있잖아.
아니, 이게 오그라져야 되는데, 지금.
그니까. 어휴, 잘 못 놓으시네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까 갈림길에서 몰라가지고.
야, 장난 아니네. 안녕하세요. 이거 재밌네. 와.
한 번도 안 왔지.
여기 처음인 것 같아. <laughs> 부부젤라. 와. 와, 미끌미끌. 오. 멋져, 멋져. 방금, 와, 뒷바퀴가 떴는데, 이야. 역시. 이야. 클릿 완전 적응했다, 씨. 아, 이제 막, 아이, 다 죽었어, 씨. <laughs> 여기 타고 내려갔어? 돼, 이게? 오, 되네. 되네. 어, 에이씨, 미끄러졌다. 어! 에이씨. 오호. 좋네, 좋아. 야, 이 핸들바. 아, <laughs> 체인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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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이씨.
괜찮아. 괜찮아. 완전 앞으로 굴렀어. 야, 네 몸을 먼저 봐. 자전거 좀 이따 봐도 된다, 이거.
몸은 괜찮은데, 몸은 괜찮은데,
괜찮아.
몸이 괜찮으니까 자전거를 보지.
이게 핸들 또 풀릴 것 같은데?
미안해. 써야 되겠어. <laughs> 야, 근데 우리 와이프 보고 씨 이제 못하게 할 낀다. 어어, 어어. 어, 내 앞에 갈까?
안 돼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시킨 대로 해야지. 아씨, 똥 있다, 똥. 어. 어. 아, 여기 보니까 전에 일로 내려온 것 같네. 겨울에 맞지? 아이고, 괜찮습니까? 아. 야, 이거 선수네, 선수. 체인 없이, 야, 대단해. 체인 없다는 거 보여줘야지. <laughs> 어, 로스코. 끝. 영상 종료.